아, 그게 있어야 내가 재밌죠.
아, 오늘은 좀 저기 뭐야.
뭐야?
구체, 구체적인 한 그 모양이 아니라, 아, 벽면에 이렇게 나란히 서 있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 요즘 배운 거 반밀어치기도 하고 뭐, 어, 그 뭐야, 미- 밀어치기식으로 이렇게 저기 왕쿠션으로.
음, 일단 김혜진 질문하시는 거 끝나고
예, 예.
<laughs> 뭐 기다리죠?
아니, 천천히 하셔도 돼요.
<laughs> 이거 어떻게 치냐고?
아, 난구.
이게 내공이야? 이거 어떻게 치냐고?
난구.
이거 밀어치기 키스로 칠 수 있잖아.
밀어내기 하고, 그렇지.
그
어?
예.
치던데 난 해보니까 안 돼가지고.
여러 번 해봤어요.
아유, 근데 이게 얘 여기서 이제 얘가 내가 여기서 얘를 어떤 두께에다가 어떤 당점을 쳤을 때 얘가 키스가 나와서 요, 요 얘가 요 사이로 빠져 도망가고
네, 나오고.
그렇지.
내 공이 얘 또 빠져나와서 얘네 둘이 다 도망가야 얘가 맞는 거야.
예.
근데
근데 아, 나는 해보니까 안 돼가지고.
어떻게 치는 게, 아, 나 진짜 김혜님,
잘 볼게요.
아니 나 이거 못 맞춰.
<laughs> 이론은 하여튼, 이론은 그게 맞아.
나 못 맞춰. 일, 일로 와서 보셔봐요. 그 여기서
아, 그게 그냥 쉽게 치더라고, 저거.
누가요?
오.
누가요?
그런 사람 있어. 아, 자신감.
아까 같이 시합하시던 분?
아니.
아니, 어떤 동영상 보신 거야.
아, 당구장에서?
자, 보셔봐요.
어, 열받아가지고.
저기도 일로 오셔봐요. 열받을 게 있어요.
저걸 왜 맞히냐고. 뻔한 걸.
<laughs> 저런 것까지. 그러면 열받지.
이 공은 좌측을 주면 제가 편하게 맞을까요? 우측을 주면 편하게 맞을까요?
우측을 주는 것 같아요.
네?
우측을 주고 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우측을 주는 거야. 당연히.
그래?
당연히.
우측을 주고.
설령 안 맞는다 하더라도 우측 상단을 주고 쭉 밀어서 쳐보죠.
와당당당 다 뛰어나가버려.
다 뛰어나가요?
아!
박수!
아!
봤죠?
그
아, 김혜님이 나를 테스트해 본 거야, 지금.
지금 이게 이제 이론과 실제가 맞은 거야.
에? 아니, 그 김혜님이 나를 테스트한 거라고. 어떤 영상을 보고 내가 유튜브에 올릴 거야. 영상을 보고 나를 테스트한 거야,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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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거는 되더라, 나.
야, 진짜 김혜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십니까?
네.
내 점수가 몇 점인데 나를 테스트를 한단 말이야?
테스트가 아니고.
<laughs> 아니래.
내가 안 되니까 내가 해서 됐으면 안, 이건, 이건 안 해도 되는데, 내가 되는데, 이거.
뭘?
이거는 내가 되는데.
이거? 어, 전에 이거 뭐
아유, 이걸 어떻게 쳐? 이건 못 쳐.
이건 치죠.
이, 이걸로 어떻게 치라고?
오른쪽으로 되잖아. 이거 치시면 요놈, 요놈 두껍게 치면 요 탁 맞아가 요 탁 도망가고 짜라라 가서 맞잖아요.
쳐봐요. 아니, 뭘 어떻게 치라?
제가 치니까 되잖아요.
사고 치는 거? 사고 치는 걸로?
예.
쳐봐요.
오.
그래도 많이 주면 안 되더라고.
에이.
아, 저쪽으로.
지금 이거는, 아, 김혜님, 아, 다
이건 오백 인치
아, 아,
이걸 내가 해보니까 되네.
이거는
가능해요, 가능해.
이쪽으로 마이너스 많이 주고 끄는 거야.
어, 그렇지.
아, 마이너스 줘야 돼요?
에이, 진짜 왜 그래, 김, 김혜님.
이거 나는 그냥 저거 보던데.
아이, 나,
그냥 그 되던데.
아니, 그거는 이제 조금 달랐겠지. 이, 이거예요, 이, 이거예요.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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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그렇지, 이만큼 더 왔겠지.
예, 예, 저거.
그래서 마이너스를 주고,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저걸 두껍게 끌어서. 아, 진짜 김혜님 왜 그래? 아, 나 짜증날라 그래. 공 모였잖아.
예, 공이 모였다.
아,
요거까지.
공이 모이더라고.
요거까지.
요걸로 끝났어.
예. 끝났어, 이거 끝난 거야.
김혜님, 솔직히 말해봐요.
예.
나 테스트한 거 맞죠?
아니.
<laughs>
테, 테스트 했다고 말을 못하지.
나는 이 자. 나는
말을 못하지? <laughs> 김혜님, 나 점수 몇 점이라고 했는데 아직도 믿음이 안 가?
앉아. 앉아.
아, 나 속상해. 근데 나 일 바 때 다 쳤어요.
아, 아, 마이너스를 주고.
그러게.
아,
에?
공 모았잖아.
나 그걸 몰랐지.
이거는 금방 치는 건 어떻게 치는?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예요? 마이너스가 고수의 당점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아, 마이너스 주고 치는구나.
좀 아까 여기 붙여놓은 것도, 응? 내가 우측 상단 주고 밀어치면 된다 그랬잖아요.
나는 안 했으니까.
지금도 뭐예요? 마이너스 주고 좌측 주고 내가 여기서 리버스 치는 것처럼 쳐야지 얘가 맞는 거라고.
어, 그래. 난 요, 약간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약간 주고 하단을 주고 탁 쳤거든.
음.
그러니까 찌리리리리 와서 착 맞더라고.
아니, 그저껜가 어저껜가는 양해님이 사진 찍어갖고 오더니 오늘은 김혜님이 막 뛰다니면서 공을 이렇게 세워놓고 아주 애매하게만 세워놓고 쳐보시라 그러네?
아, 마이너스 알았습니다.
저요.
하나 배웠습니다.
그것도
김혜님, 저예요, 저.
예.
예? 저라고요, 저. 이제 인정하시겠습니까?
서로 건드리는 게 없네. <laughs>
<laughs> 이제 인정하시겠습니까?
예, 내가 옛날부터 좀 했어요.
오케이. <laughs>
내가 못 치니까 이제 내가 어떻게 쳐야 되나 확신을 가지고.
나는, 나는 굳이 어떤 말을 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웬만한 분들이 공을 세워놓고 이거 한번 쳐봐요. 나 그거 많이 당해본 사람이야. 여기 처음에 왔을 때.
근데 한 방에 쳐서 딱딱 모아놨어.
알았습니다.
그래서 신코치, 좀 아까 신코치님 하셨잖아요.
깜짝이야.
신코치님이 아 짜증나!
어.
깡패야? 이거 치기만 보여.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공이. 그랬단 말이에요.
아까 신부님 뭐 물어본